요즘 날씨가 추워서 옷을 이렇게 껴입고 있는데 뒷부분을 요렇게 자르면 꾸리꾸용이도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팔 위치 체크해서 구멍 잘라주고 반대쪽 구멍도 뚫어줍니다. 나 그전에 잠깐 이제 조끼도 입을 수 있게 두 번 접어서 바느질해줬어요. 작아진 사이즈만큼 아래쪽 털 장식 크기도 줄여주고 윗부분은 살짝 잘라서 털 원단을 접어줬어요. 팔 쪽은 털 원단을 덧대서 마감해줬는데 뭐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똑딱이를 달 때 비대칭으로 만들고 한쪽만 주머니를 달아봤는데 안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똑딱이도 다시 달고 주머니도 옮겨줬어요. 단추는 레진으로 만들었는데 색이 섞인 것보다는 그냥 흰색이 예뻐서 다시 만들어서 바느질하면 도착한 할머니 조끼 완성입니다. 제가 입었을 땐 안 귀여웠는데 꾸용이가 입으니 귀엽네요. 주머니도 잘 들어가고 남은 원단으로는 목도리 만들 건데
꾸리 옷인 줄 알았는데.
만들다 보니 사이즈가 작아져서 꾸용이 조끼가 됐다는 후기. 이렇게 엉덩이 보온을 포기하면 인형과 커플룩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럼 안녕.